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삼십칠 회 수영구의회 임시회 제이 차 운영총무위원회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위원 여러분, 그리고 김은희 미래전략국장님, 김일홍 행정문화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회의는 의석에 배부해드린 의사일정과 같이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예비심사하기 위하여 개회하였습니다. 원활한 회의가 될 수 있도록 위원 여러분과 관계공무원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합니다. 그럼 의사직원으로부터 보고사항을 듣겠습니다.
의사담, 의사담당 직원 권호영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수영구청장으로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이 제출되어 의장께서 우리 위원회에 심사토록 회부함에 따라 최종태 위원장께서 금일 회의를 소집하셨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구청 직제순에 따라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은희 미래전략국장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미래전략국장 김은희입니다. 의정활동으로 연일 애쓰시는 운영총무위원회 최종태 위원장님과 김보은 간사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미래전략국 소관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은 세입세출 예산 총괄, 일반 회계 예산 개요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페이지 세입세출 예산 총괄입니다. 일반 회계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추가 경정 세입 예산은 총 천사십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삼십육 점 팔십사 퍼센트인 이백팔십억 천칠백만 원이 증액되었으며 특별회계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세출 예산은 총 삼백사십일억 팔천육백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십팔 점 삼십사 퍼센트인 오십이억 구천팔백만 원이 증액되었으며 특별회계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 이 페이지 일반 회계 예산 개요입니다. 세입 예산 내역 중 세수입은 칠천칠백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천사백만 원 증액되었고 지방교부세는 이백십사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삼십사억 사천오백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자치구 조정교부금 등은 사백팔십이억 칠백만 원으로 백이십이억 칠백만 원이 증액되었으며 보조금은 팔십일억 삼천백만 원으로 삼십이억 팔천사백만 원 증액되었고 보증수익 등 및 내부 거래는 이백육십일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본예산보다 구십억 육천사백만 원 증액되었습니다. 세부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삼 페이지 미래전략국 세출예산 내역입니다. 세출예산 내역은 총 삼백사십일억 팔천육백만 원으로 기획전략과 백이십억 육천팔백만 원, 스마트 도시과 사십삼억 칠천백만 원, 평생교육과 육십구억 육천사백만 원, 일자리 경제과 백칠억 팔천백만 원입니다. 세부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사 페이지 부서별 주요 사업 편성 현황 중 자체사업 현황입니다. 자체사업 예산액은 본예산 대비 열여덟 개 사업에 십오억 오천팔백만 원 증액 편성되어 총 백육십억입니다. 세부 내용 말씀드리면 기획전략과에서 두 개 사업에 십억 천칠백만 원 증액하였고, 스마트 도시과에서 네 개 사업에 사천육백만 원 증액, 평생교육과에서 여섯 개 사업에 일억 삼천만 원 증액, 일자리 경제과에서 여섯 개 사업에 삼억 육천사백만 원 증액하였습니다. 다음 오 페이지 보조사업 현황입니다. 보조사업은 본예산보다 오십일곱 개 사업에 삼십칠억 삼천구백만 원 증액되어 총 육십육억 구천칠백만 원 편성되었습니다. 부서별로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스마트 도시과는 마을지기사무소 운영에 삼억 백만 원 편성되었고, 평생교육과는 평생학습관 등 운영 지원을 포함한 총 열일곱 개 사업에 이십일억 삼천삼백만 원 편성되었습니다. 다음 육, 칠 페이지 일자리 경제과는 일자리 종합센터 운영 지원 등 총 서른아홉 개 사업에 사십이억 육천이백만 원 편성되었으며 세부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미래전략국 소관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으며 상세한 내용은 부서별 개별 질의 시 충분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무쪼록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일홍 행정문화국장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문화국장 김일홍입니다. 행정문화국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 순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 일반회계 예산 규모 및 일반회계 예산 개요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페이지 일반회계 예산 규모입니다. 행정문화국 세입은 총 칠백사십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기정예산액 육백육십삼억 사천이백만 원보다 팔십억 삼천삼백만 원이 증액되었으며, 세출예산은 총 칠백팔십삼억 구천삼백만 원으로 기정예산액 칠백삼십억 육천육백만 원보다 오십삼억 이천칠백만 원 증액되었습니다. 다음 이 페이지 일반회계 예산 개요입니다. 먼저 세입예산 내역입니다. 동행정복지센터를 포함한 행정문화국 총세입예산은 칠백사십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기정예산액 육백육십삼억 사천이백만 원보다 팔십억 삼천삼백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행정문화국은 지방세 수입, 세외 수입, 조정교부금 등을 포함하여 칠백사십억 일천오백만 원으로 기정예산액 육백오십구억 팔천일백만 원보다 팔십억 삼천삼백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 페이지 동행정복지센터 세입예산 내역 및 행정문화국 세출예산 내역입니다. 동행정복지센터 총세입예산은 삼억 육천만 원으로 증감 변동은 없습니다. 다음은 세출예산 내역입니다. 총 세출예산은 동행정복지센터를 포함하여 칠백팔십삼억 구천삼백만 원으로 행정지원과 육백사십억 삼천이백만 원, 문화관광과 팔십사억 이천칠백만 원, 재무과 십구억 칠백만 원, 민원여건과 육억 이백만 원, 세무일과 삼억 육천만 원, 세무이과 오억, 오억 이천칠백만 원, 동행정복지센터 이십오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 페이지 주요 사업 편성 현황 중 자체 사업 현황입니다. 행정문화국 자체 사업은 십구억 일천사백만 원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행정지원과는 후생복지 증진을 통한 직원 사기 진작 등 팔 개 사업에 십육억 사천팔백만 원이 증액 편성하였고, 문화관광과는 수영전통 달집놀이 개최 지원 등 네 개 사업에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재무과는 안전한 청사 환경 조성 사업에 삼십사억 정액, 아, 삼, 삼십사만 원 증액 편성하였고, 민원 여건과는 친절한 민원 행정 서비스 제공 등 두 개 사업에 삼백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으며, 동행정복지센터는 행정복지센터 시설 및 장비 사업 등 삼 개 사업에 일억 일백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오 페이지 보조사업 현황으로 행정문화국 보조사업은 삼십사억 일천이백만 원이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행정지원과는 주민자치 운영 등 구 개 사업에 이십일억 칠천만 원이 증액, 문화관광과는 관광수용태세 개선 사업 등 오 개 사업에 십이억 사천이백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행정문화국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하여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으며, 상세한 내용은 부서별 개별 질의 시 충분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태준 의회 사무과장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회사무과장 정태준입니다. 지금부터 의회사무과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입세출 예산 총괄 및 현황, 사업별 세부 내역 순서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배부해드린 제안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 페이지 세입세출 예산 총괄 현황입니다. 세입 예산은 해당 사항이 없으며 세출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의회사무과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액은 총 십삼억 일천일천만 원으로 기존 예산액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 대비 팔천오백만 원 증액하였습니다. 정책 사업별 세출 예산 현황을 말씀드리면 선진의회 운영 예산에서 팔천오백만 원 증액하여 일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 페이지 사업별 세부 내역입니다. 의회 운영 및 홍보, 세부 사업에서 윤리심사자문위원회 및 인사위원회 참석 수당을 반영하, 반영을 위해 일반 운영비 일백팔십만 원을 증액하였으며 의정활동지원 세부 사업에서 민간위탁 의원역량개발비 일백육십만 원, 의원정책개발비 이천만 원 등을 증액하였고 의회 청사 및 차량관리, 세부 사업에서 청사 방수공사 등을 위해 시설비 육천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이번 추가경정 예산안은 원활한 의정활동 지원을 위해 필요한 예산을 반영하였음을 말씀드리면서 이상으로 의회사무과 소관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으로부터 검토보고를 듣겠습니다. 정은연 전문위원 검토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정은연입니다. 의안번호 제천오백팔십삼 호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검토보고서 일 페이지입니다. 금액 추가경정 예산안은 이천이십이 년도 본예산 편성 이후 발생한 자체 사업과 변경 내시된 국시비 보조금 등 의존재원의 변동사항을 반영하고 특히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대응 및 국민복리 증진을 위한 현안 사업비를 조정 편성한 것으로 예산 총 규모는 사천이백사십육억 팔천이백만 원으로 기증 대, 기증액 대비 오백이십일억 구천육백만 원 십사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그중 일반회계는 사천일백오십육억 구천칠백만 원, 의료급여기금 등 사 종의 특별회계는 팔십구억 팔천사백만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다음 이 페이지입니다. 운영총무위원회 소관 세입 예산 규모는 일반회계 일천칠백팔십사억 삼천칠백만 원으로 기증액 대비 삼백육십억 오천만 원이 증가하였으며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지방세 수입 등 자체 재원에서 구억 일천오백만 원, 보조금 등 의존재원에서 이백십삼억 오천만 원, 모든 수입 등 및 내부거래에서 백삼십칠억 팔천오백만 원이 증가했고 특별회계는 해당 없습니다. 운영총무위원회 소관 세출규모, 세출 예산 규모는 일반회계 일천일백삼십팔억 구천만 원으로 기증액 대비 십 점 삼팔 퍼센트 증가한 백칠억 일천만 원이 증가하였고 일반회계 전체 예산의 이십칠 점 삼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특별회계는 해당 없습니다. 다음 사 페이지입니다. 일억 원 이상의 주요 편성 내역을 살펴보면 청소년 전용 공간 조성, 전통시장 및 상점과 시설 현대화 사업, 소기업 상공인 방역 물품 지원금, 이천이십이 년 부산형 착한 임대인 지원 사업, 도심 갈맷길 삼백 리 조성, 이천이십이 년 지역특화 스포츠 관광사업 육성사업비 등 보조사업의 국시비 내시금액을 반영하여 편성하였고, 일반 및 재해재난 목적 예비비, 청년 사업자 및 창업자 월 임차료 지원, 산림관리사업, 수영구 국민체육센터 운영, 스포츠클럽 지원 등의 자체 사업을 신규 편성하였으며, 고암근린공원 바닥재 포장, 바닥 포장재 정비는 주민참여 예산으로 편성하였습니다. 검토 결과 추가 경정 예산의 편성 취지를 고려하여 신규 사업과 조정 사업의 적정성과 예산의 낭비 요인이 없는지에 대한 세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사료되며, 이상으로 의안번호 제천오백팔십삼 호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류 검토와 개별 질의 시간을 갖기 위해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세요? 사실상 점심시간 이전에 회의를 다 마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어차피 그 오전에 다 못 끝낼 것 같으면 한 시간 정도 그 개별 질의를 하고 점심시간에도 좀 못다한 개별 질의를 다 하셔가지고 두 시에 시작할 때는 바로 그 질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조금 일찍 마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점심시간을 좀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의 없으므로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위원회 소관 부서를 대상으로 개별 질의 과정에서의 의문점이나 기록 유지에 필요한 부분에 대하여 총괄 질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는 미래전략국, 행정문화국, 의회 사무과 순서로 하겠습니다. 먼저 미래전략국 기획전략과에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기획전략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스마트 도시과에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스마트 도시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평생교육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평생교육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일자리 경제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일자리 경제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다음 행정문화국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행정복지센터를 포함, 포함하여 행정지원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행정지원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문화관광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문화관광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재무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재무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민원여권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민원여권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세무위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세무, 세무위과에 대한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의회 사무과에 질의할 위원 계십니까? 질의할 위원 안 계시므로 의회 사무과에 대한 총괄 질의는 마치겠습니다. 이것으로 운영총무위원회 소관부서에 대한 총괄 질의는 종결함을 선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간의 예비심사 내용을 토대로 예산 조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회가 필요한 위원 계십니까?
없습니다.
그럼 토론은 생략하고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원안과 같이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본위원회에서 심사한 내용은 의장에게 보고하도록 하겠으며 이것으로 제이 차 운영총무위원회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만 산회를 선포합니다.